한 번 맞을 때마다 피부의 나이를 3개월씩 늙는 걸 방지한다. 우리 연세 있으신 부모님들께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찬 박동찬.
닥터 정 정우영입니다.
조금 있으면 새해이고 벌써 곧 설입니다. 원장님은 설에 이제 부모님들께 이렇게 드릴 선물을 생각해 두신 게 있으신가요?
아, 글쎄요. 요즘 사실 바빠서 아직 생각을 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바쁘면 좋은 거 아닌가요? 병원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한가하신 것보다 나은 거죠, 그죠?
찬 원장, 우리 찬 원장님은 생각해 두신 거 있으신가요?
네, 저는 뭐 이제 옷, 가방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생각을 해봤는데 부모님이 뭐 그런 거는 이제 다 별로 필요 없다고 하셔서, 그래서 사실 저는 이번 설에는 가장 우리 부모님들 좋아하시는 젊음을 선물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아, 절로 <laughs> 불로초라도 구하셨나요?
네, 사실 이제 그건 아니고 우리 전문 분야를 살려서 한 10년은 젊어질 수 있는 그런 안티에이징 시술을 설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좋은 생각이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닥터 정 원장님과 함께 부모님을 위한 설 선물 시술 베스트 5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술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시술은 바로 눈밑을 개선할 수 있는 비침습 눈밑 시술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눈 밑에 있는 지방이 좀 감소하고 근막이 좀 늘어지게 되면서 이 눈 아래쪽이 좀 꺼지고 늘어지기 쉽거든요.
그러면 그 눈밑을 개선할 수 있는 시술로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눈밑 필러나 눈밑 쥬베룩 시술을 좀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주사 시술로 비교적 간편한 시술들이기 때문에 마취크림만 바르고도 시술이 가능해서 혈압이 좀 높으신 분들이나 지병이 좀 있으신 나이 있으신 우리 이제 부모님들도 비교적 부담 없이 시술을 좀 받으실 수 있어요.
저는 이게 주로 이제 필러나 뭐 레디어스, 쥬베룩 이런 것들로 이제 많이 시술해드리고, 좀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원하시거나 탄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은 이 눈밑 잼버실 시술로 많이 좀 채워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밑 개선만 해드려도 확실히 10년 이상 더 젊어 보이는 효과를 드릴 수 있습니다. 설 선물 시술. 자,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리프팅 실을 이용한 실리프팅 시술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노화가 많이 진행되어서 피부 처짐이 좀 심한 상태인 경우에는 리프팅 레이저 단순 시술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는 게 사실이에요. 이럴 때 이런 리프팅 실을 이용해서 늘어진 피부 조직을 끌어올려서 고정시키면 조금 더 드라마틱한 리프팅 효과와 얼굴 라인 개선, 팔자주름이나 마리오네트 주름 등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주범이 될 수 있는 얼굴의 깊은 주름을 개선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좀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실리프팅 시술과 함께 이 꺼진 부위를 또 필러로 채워드리는 시술을 같이 병행하고 있는데, 같이 시술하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세 번째 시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이제 리프팅 레이저입니다.
네.
피부의 전반적인 탄력 개선을 위해서는 리프팅 레이저를 시술 받으시면 전반적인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리프팅 레이저는 피부 내에 자가 콜라겐 생성을 도모하기 때문에 리프팅 효과와 더불어서 얼굴 전반적으로 피부가 좀 짠짠해지고 탄력이나 잔주름 그리고 모공을 개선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좀 있죠.
또한 시술 시에 펀칭을 해야 되는 실리프팅 시술과는 좀 다르게 비침습적인 시술이기 때문에 실리프팅 시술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우리 부모님들이라면 리프팅 레이저를 우리 설 선물로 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리프팅 레이저로 자가 콜라겐 형성을 유도해서 피부 자체의 탄력을 먼저 형성시키고 그 다음에 실로 당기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효과를 많이 도모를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시술의 유지 기간이나 시술 받으신 분들의 만족도가 같이 또 높아지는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추천해드릴 시술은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 스킨 부스터들 시술인데요. 스킨 부스터는 잔주름이나 피부 탄력 개선 등 피부 노화를 되돌리는 효과도 있지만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데도 큰 효과가 있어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피부가 좀 건조하고 예민하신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피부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곤 하죠.
그 때문에 스킨 부스터 시술을 통해서 평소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만들어주면 미용적인 측면 이외에도 여러 가지 피부 병변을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시술들에 비해서 시술 과정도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담이 매우 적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시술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시술은 소위 가성비 시술이라고 불리는 보톡스 시술입니다. 보톡스는 이제 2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들에게 인기가 있는 국민 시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술 과정도 매우 간단하고 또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부모님께 선물하기에도 부담이 없는 설 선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주름 보톡스부터 피부 탄력 개선 및 모공 개선, 피부톤 개선에 효과적인 스킨 보톡스까지 좀 다양한 종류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 니즈에 맞는 시술을 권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보톡스 시술은 저는 항상 이게 피부 방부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한 번 맞을 때마다 피부의 나이를 3개월씩 늙는 걸 방지한다. 우리 연세 있으신 부모님들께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다가오는 설맞이 부모님께 선물해드릴 수 있는 추천 시술 BEST5에 대해서 우리 닥터 정 원장님과 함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이번 설에는 식상한 선물 대신에 오늘 추천해드린 이 부모님들께 젊음을 선물해드릴 수 있는 이런 안티에이징 시술들을 선물해드리면 어떨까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